아, 문재인과 문다혜, 김정숙. 야, 온 가족이 열받게 하네. 면역력이 뚝뚝 떨어집니다. 알부민 먹어야지. 아, 남재원 원장이 아주 제대로 추천했어요. 스트레스 받고 면역력 쭉쭉 떨어진데 건강 챙겨야 됩니다. 아유, 아유, 맛도 좋네. 자, 알부민 먹고 힘을 내서. 자, 김동연이 이런 얘기하네. 문재인 전 대통령 검찰 소환 응하면 안 된다. 포토라인 세워서 망신 주겠다는 잔인한 공작이다. 이러면서, 아, 이제 문빠들이 이제 이렇게 나섰죠. 대통령님을 지켜야 된다. 이러면서 절대 검찰 출두하시면 안 된다. 그랬는데, 문재인의 과거 발언이 소환했는데요. 뭐라고 그랬냐면요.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때 대통령 예우 말고 피의자로 다뤄라. 범죄인으로 다뤄라 그런 거예요. 이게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는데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현직이었습니다. 당신은 전직이잖아. 현직을 예우하지 말고 피의자로 다뤄라고 그랬으니까 전직인 당신은 어떻게 해야 돼? 즉각 체포해버려야지 뭐. 예? 그렇죠? 문재인이 2016년 11월 20일 날 쓴 겁니다. 아니, 문재인이 쓴 거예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을 부정하면서 검찰 조사를 거부했네요. 대통령으로서 검찰의 진실규명에 협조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피의자로서 방어권을 챙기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검찰도 대통령이라고 예우할 것이 아니라 그냥 피의자로 다루면 됩니다. 즉각적인 강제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렇게 썼거든요. 요거 말 그대로, 아, 그렇다면 검찰도 전직 대통령이라고 예우할 것이 아니라 그냥 피의자로 다루면 됩니다. 즉각적인 체포 촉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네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의혹받는 게 그 나중에는 다 의혹이 아닌 게 나왔잖아요. 사실이 아닌 게. 근데 당신에 관한 거는 사실로 된 게 너무 많아. 송철호 건서부터 USB 넘겨준 거서부터, 그다음에 서해 공무원 피습 그 서류 조작한 거서부터, 그다음에 문다혜의 돈거래, 김정숙의 타지마을 등등, 이 관봉권 등등 있을 수 없는 일을 너무 많이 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전직 대통령 예우 말고 즉각 체포하라는 것이 누구의 얘기냐? 문재인의 얘기입니다. 아, 문재인 얘기대로 하세요. 문재인의 딸을 문다혜는요, 아주 이래요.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이거는 문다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문재인이 얘기해야 돼요. 이것들은 어떻게 해? 아버지하고 딸이 반대가 됐어. 문재인이 예를 들어서 야, 상대하려면 날 상대해. 잡아가려면 날 잡아가고 왜 우리 딸을 건드냐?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나와야지. 딸이 가족은 건드리는 게 아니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족보가 개판이야. 하기야 문재인하고 김정숙하고 사열할 때 보시죠. 외국 순방 가가지고 김정숙이 먼저 앞으로 격려받으면서 이러고 가잖아요. 그 문재인이 한 두 발짝 뒤로 쳐져가지고 저 옆에 내가 저거 왜 저러나 이러고 가고, 트랩에 비행기 트랩에 올라갈 때도 김정숙이 먼저 이러고 올라가고, 똥빵댕이 보면서 뒤에서 문재인하고 올라가고 뒤늦게. 그러니까 족보가 이상해요. 어떻게 딸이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 그거는 문다의 네 자식들 누가 건드렸을 때 하는 얘기야. 아버지, 엄마, 너 다 지금 연루돼 있는데 무슨 가족은 건드리는 게 아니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더 이상 참지 않게 돼. 안 참으면 어떡할 건데 네가. 자, 이런 걸 다 암시했는지 그 영상이 나왔는데요. JTBC에서도 나오고 여기저기서 나왔더라고요. 아침 종편에서도. 문재인이 통도사 메밀밭이라고 하는데, 야, 우산을 쥐고 이거 보시죠. 그런데 이 심상치 않습니다. 먹구름이 쭉 끼고요. 뭐 살짝 그 소리가 보면 으시시한 소리가 나. 그 다음에 그런 걸로 봐서 이런 거를 올린 모양인데, 문재인이 3일 엊그저께, 어저께 올린 거구나. 통도사 메밀밭이라는 제목으로 페이스북에 올린 영상인데요. 으시시해요. 자기가 이제 앞으로 으시시해질 거를 미리 이렇게 암시를 주는 복선을 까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 사진도 보십시오. 문재인 딸이 가족 건드리다니 더 이상 못 참아 이러면서 이 사진을 올렸는데 이 사진이 으시시하죠. 이것도 오늘 이거 SNS에 이게 올라온 건데, 와, 이거 이상하네요. 보통 가족 사진 이렇게 안 찍잖아요. 이거는 공포 영화에 나오는 뭔가 스릴러 영화에 나오는 포스터 같은데 으시시하고 음침하고 표정도 음침합니다. 백 배경도 으시시하고. 누가 가족 사진을 이렇게 찍어요? 손을 잡고 있는데 분위기가 살벌합니다. 암시를 했네. 우리는 으시시하다. 이게 어떻게 미래를 영화에 보면 이런 복선을 딱 깔고 나중에 결말이 이상한 결말로 나옵니다. 아주 그냥 최악의 결말 내지는 막 사람들이 막 그냥 처참한 광경, 가족이 처참한 광경, 이런 게 복선을 앞에 탁 던지는 게 있거든요. 이 메밀밭 영상하고 이 가족 사진 중에서도 둘이, 보통 가족 사진 올리면 엄마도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환한 얼굴, 이 밝은 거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놈의 가족 사진 처음 봤어요, 나도. 김정숙은 어딜 가고 그 아들도 어디 가고 둘이서 으스스한 사진을 올렸네요. 이거 사진관에서 찍은 거예요. 사진관에서 가족 사진 찍는데 왜 이렇게 으스스한 사진을 찍을까요? 에? 이상해. 메밀밭 으스스한 영상도 그렇고. 아니, 무서워. 아, 나 더 이상 얘기 안 할래. 요 입이 요까지 나오는데 뭐가 지금 딱 튀어나오려고 그러는데 아, 또 아주 뭐 고소한다고 그러고 지랄할까 봐 내가 그냥 쭉 담는다. 근데 으스스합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아, 그만할래. 내가 무섭다. 꿈자리에 나올까 봐. 어휴, 겁나. 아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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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꺼야지. 어휴, 꿈자리 나온다. 어휴.